보드 본고장인 유럽의 Made in Korea 보드가 상륙했습니다. 그것도 대기업이 아닌 중소기업이 이룬 쾌거입니다. 대한민국의 2018년 동계올림픽 유치전에도 힘을 실어주게 됐습니다. 화제클릭 이병태 기자입니다.
예년보다 빨리 찾아온 추위에 스키장이 북적입니다. 그런데 슬로프에는 스키보다 스노우보드를 타는 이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젠 스키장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우리나라의 스노우보드가 본격 보급되기 시작한 것은 불과 10여 년 전. 지난 98년 나가노 동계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면서부터입니다. 보드 인구의 급증은 스키와 달리 다양한 테크닉으로 스릴을 만끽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입니다. 스노우보드의 핵심 기술은 보드와 부츠를 연결해주는 이 바인딩입니다.
자기 중심을 이동하기 위해서 몸을 움직여서 그 움직임을 보드판에 전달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 바인딩이 제대로 잡아주질 못해가지고 발 뒤꿈치가 뜬다든지, 그럼 뭐 뜨는 만큼은 전달하려고 하는 그 각도가 로스가 생기는 거죠.
보드 성능을 좌우하는 이 바인딩에 혁명이라 불릴 만한 제품이 등장했습니다. 기존의 바인딩은 발목과 앞부분만을 고정시키기 때문에 밀착도가 떨어져서 힘 전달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나온 신개념 바인딩은 간편한 탈착과 함께 고정력을 부츠 전체로 분산해 완벽한 밀착도를 구현했습니다.
시작.
보더들 반응은 한마디로 놀랍다입니다.
우와, 진짜 편하다. 저희가 원래 했던 바인딩보다는 너무 손쉽게 할 수 있어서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착용감도 되게 좋아요.
예, 훨씬 편리한데 빨리 체결되고 보통은 이제 오래 걸리고 다리도 아픈데.
바인딩이 꽉 조여지니까 나 안정감이 있고 타기가 돌 때 같은데 딱 타기가 더 좋아요.
스노우보드 60년 역사를 새로 쓴 곳은 국내 단 하나뿐인 스노우보드 제조사 버즈런. 올 초 국제특허 출원과 함께 그 기술력을 해외에서 먼저 인정받았습니다.
스노보드에서는 전혀 볼 수 없던 새로운 제품이었기 때문에 전시회에서도 상당히 성황리에 우리가 그 전시회를 맡을 수 있습니다.
유럽 최대의 바이어로부터 기술력과 안정성을 검증받는 데 걸린 기간은 10달. 지난주 독일 오터컬러사와 500만 불의 계약을 한 데 이어 까다롭기로 소문난 일본에도 80만 불 수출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모두 10만 대가 넘는 물량으로 수출가도 기존 제품보다 50%나 비싼 가격에 책정됐습니다. 사실 버즈런의 가능성을 먼저 알아본 것은 한국 정부입니다.
스노보드의 가장 핵심 기술인 바인딩이 아주 다른 데보다 뛰어났다. 그래서 이 업체를 스포츠용품 해외 시장 진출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전략적인 마케팅 활동을 한다면 앞으로 많은 해외 시장 발굴이라든가 수출에 큰 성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그 선정심사위원회에서 평가돼서 그렇게 선정됐습니다.
동계스포츠 약소국에다 직원 17명의 중소기업으로서는 상상도 못할 일을 해낸 것입니다.
고급 기술이 부과된 그런 제품이 고급 시장인 유럽 시장에서 인정받았다는 게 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력의 비결은 과감한 R&D 투자와 열정이었습니다.
우리 회사의 한 이익의 한 30% 정도를 좀 개발 투자를 했다고 좀 계산이 되고요. 뭐 한 3년에 걸쳐가지고 정말로 밤낮 없이 이게 아니면 뭐 좀 회사가 살 수가 없다는 생각으로 전력해서 매달리게 된 결과죠.
이 회사의 기술력은 20여 건에 이르는 특허가 잘 대변해줍니다. 협력업체들도 신이 났습니다.
큰 프로젝트를 받으면서 버즈런과 함께 우리 회사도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지 않나.
이렇게 해서 자꾸 오다가 오고 하니까 상당히 아주 기분도 좋고 그렇습니다.
세계 시장 점유율 2% 달성으로 도약의 날개를 편 한국산 스노우보드. 하지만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미국에 있는 두 업체가 아주 많은 관심을 저희 제품에 보고 관심을 갖고 있는데 조만간 저희들하고 컨택을 해서 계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SBS 이병태입니다.